농촌에서 사회적 경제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여기 함께 마을에는 농사를 짓고 있는 나혼자 씨와 함께유 씨가 있습니다. 경험을 토대로 경쟁하고 있는 나혼자 씨와 경험을 공유하고 부족한 부분을 서로 돕는 함께유 씨를 살펴보기로 해요. 특별한 재배 기술을 가진 나혼자 씨는 품질 좋은 농산물을 수확하여 소비자와 직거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돈 많이 벌었다고 소문이 났디야. 소문은 무슨 소문이 났다 그랴.
이를 부러워한 이웃 주민들이 작물을 어떻게 팔아야 좋을지 물어보았지만 알려주지 않고 혼자서만 높은 소득을 올리고 있었죠.
아니, 이번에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다면서. 동네방네 소문이 다 났어 그랴. 이, 나만 잘해서 될 일인감? 부러우면 같이 혀. 사람 고맙네 그려. 그럼 저번에 빌려달라 했던 농기계 있잖여. 그거 가져가.
이와는 반대로 함께유 씨는 이웃 주민들의 농산물을 홍보하며 같이 판매하였습니다. 덕분에 소비자들은 다양한 농산물을 함께 구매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듬해 태풍이 잇따라 마을을 덮쳤습니다. 지난해 농산물을 구매했던 소비자들은 이번에도 나혼자 씨에게 농산물을 구입했지만 태풍 피해를 심하게 입어 품질은 좋지 않았습니다. 아우, 작년엔 빛깔이 참 좋았는데 올해는 영 별로네요. 좋은 농산물을 원했던 소비자는 크게 실망하여 다른 지역에서 농산물을 구입하게 되었고 단골 고객은 크게 줄어들었어요. 이처럼 가뭄, 태풍, 홍수 등 기후에 따라 나혼자 씨의 고객은 늘었다 줄었다 반복하게 됩니다. 한편 태풍 피해를 심하게 입은 함께유 씨 또한 품질 좋은 농산물을 판매할 수 없었습니다.
에, 이거 그대로 보내면 소비자가 싫어할 텐디. 우리 건 이번에 괜찮여.
대신 상대적으로 태풍 피해가 적었던 이웃의 농산물을 소개해 주었죠. 어머나, 여기 농산물은 언제 사도 품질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이웃과 협력하며 농산물을 판매한 함께유 씨는 태풍의 피해로 당장의 소득은 줄었지만 단골은 더욱 늘었습니다. 기후와는 별개로 좋은 농산물을 제공하여 단골 고객들이 해를 거듭할수록 늘어나게 되었어요.
사회적 경제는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공동의 이익을 추구할 때 이루어지는데요. 함께 유씨처럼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메꾸어 준다면 모두가 함께 행복한 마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